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부터 카지노 슬롯머신 데이터 전문가가 우리 가족님과 신규 호구님들에게 강도랜드에서 안 당하는 법, 강도랜드에서 오픈 때부터 지금까지 살아온 게임 방법에 대해서 아주 쉽게 알려드립니다. 강도랜드 입구에 보면은 게임 시작부터 싸가지 없는 애들이 건방지게 사람을 검열을 하죠. 일단 우리 가족님들은 마음이 급해져 있으면 절대 안됩니다. 과거에 자주 잃었던 그 방식, 그 게임 방식은 다 버리시기 바랍니다. 2025년도는 우리 가족님과 우리 호구님도 절대적으로 잘 잃지 않고 우상향할 수 있는 정말 즐거운 게임이 시작되기 바랍니다. 언제나 저는 우리 가족님과 우리 호구님 편입니다. 강도랜드 슬롯머신은 절대적으로 공부를 안 하시면은 만신창 그 자체가 됩니다. 앞으로는 풀베팅도 하지 마세요. 하프로도 충분합니다. 풀베팅으로 4초당 2,000원이 사라지고요. 8초당 담배 거의 한 갑이 사라집니다. 80초면 담배 한 보루가 사라집니다. 그 비싼 담배 한 보루가 80초면 사라져요. 이 얼마나 무서운 슬롯머신입니까? 보너스 빈도 차이를 자세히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보너스는 RNG에서 메모리 목통이라는 호구님들이 탕진을 엄청나게 수십 명 수백 명이 탕진을 하게 되면은 그 탕진한 돈을 보관하는 메모리 목통이 있습니다. 이걸 보고 우리는 흡입기, 평창기, 배출기로 나눕니다. 안 그래도 더럽고 싸가지 없는 서비스에 우리 국민이 강도랜드 직원 싸가지 없는 것들한테 게임 학대를 받고 있는 것은 지정사실입니다. 아마도 공감하실 겁니다. 강도랜드로 인하여 엄청난 피해를 보신 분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상상을 초월할 정도예요. 특히나 부부끼리 다니신 분들 두세 달 되면 안 보입니다. 그에 대한 정보는 함께 게임하였던 분들로 이야기가 들려옵니다. 여기저기 게임하면서 만나신 분들에게 돈을 빌려달라고 재촉을 했답니다. 지금부터는 우리 가족님과 우리 호구님들은 절대적으로 강도랜드에서 그 슬롯머신에서 잃지 않는 방법을 알게 됩니다.
지금껏 잃었던 방식은 다 버리시고 시작합니다. 초대형 전광판에 있는 메인 잭바는요, 2,000원 때려도 나오고 1,000원 때려도 똑같이 그 금액을 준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슬롯머신 RNG, 랜덤, 난수 조합에 의해서 혼잡한 심볼이 만들어져서 우리의 화면에 보일 뿐입니다. 버튼을 누르는 순간 RNG 점수는 벌써 1초도 안 된 상태에서 점수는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꽝이든 보너스든. 돈을 많이 넣은 사람에게 슬롯머신은 잭바를 준다. 절대 아닙니다. RNG 하나만 있었을 때는 환수율은요, 정직합니다. 100을 넣으면 70%다. 만약에 70만원이 나옵니다. 허나 그렇게 간단한 게임기가 아닙니다. 슬롯머신은요, 난수와 랜덤이 있기 때문에 돈을 많이 넣은 사람한테 안 간다는 거예요. 난수와 랜덤은 무작위를 뜻해요. 무작위. 아무나한테 운이 좋은 사람한테 주는 거. 허나 앞으로는 그 운을 자주 만드는 방법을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RNG는요, 그리고 랜덤, 난수는요, 꼭 서 있을 때 초대형 점수를 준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게임 방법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계속 몇 시간, 10시간 이상 돌린 사람한테는 안 주고 뜨내기가 꼭 잭바는 잡더라. 대부분이 그런다는 겁니다. 100%가 아니라 꼭 빈자리에서 초대형 잭바가 나오더라. 그러면 그 방식을 연속 유지를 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현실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대부분 강도랜드에서 제가 오래전에 영상을 풀기 전에 대다수 슬롯머신 매니아분들이 5만원짜리를 가득 넣어놓고 시작하시든가 만원짜리로 가득 시작하시든가 아니면 전자카드 300 맥심을 넣어놓고 시작하신 분들이 대다수였어요. 자, 여기에서 좋은 알고리즘에 대해서 지금부터 나란히 이야기하겠습니다. 풀베팅을 절대 하지 마십시오. 풀베팅을 하게 되면은요, 하프 베팅한 사람보다 보너스가 덜 나옵니다. 허나 우리나라 게임 문화는 잘못된 학고, 오리지널 호구들, 경력은 엄청나게 많은데 그런 사람들이 잘못된 것을 전파를 시켰어요. 풀베팅을 해야지만 잭바 금액을 준다. 풀베팅을 해야지만 보너스 나올 확률이 크다. 절대 아닙니다. 거꾸로예요. 풀벳이나 하프 베팅도 전광판에 있는 메인 잭바는 준다. 풀베팅 2,000원 한 사람하고 1,000원 한 사람하고 1,000원 한 사람이 보너스 잡기가 더 쉽다.
1,000원 베팅한 사람이 2,000원 베팅한 사람보다 점수 맞을 확률이 높다. 2,000원 베팅한 사람하고 1,000원짜리 베팅한 사람하고 탕진 속도는 2,000원짜리가 훨씬 50%가 탕진 속도가 높다. 이게 현실입니다. 좋은 알고리즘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초대형 잭바가 나온 자리는 꼭 서있는 빈자리에서 나온다. 그렇게 수십 명 여러 명이 앉아서 나왔던 계속 돌렸던 자리에서는 잭바가 안 나오고 다 탕진해갖고 질려 있는데 지나가는 스키족이나 지나가는 엑스트라가 5만원도 안 넣고 만원도 안 넣고 잭바를 잡더라. 그 알고리즘은 어떤 것이냐? 슬롯머신에 좋은 신호를 계속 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5만짜리 많이 쑤셔놓고 게임하신 분, 만원짜리 많이 넣어놓고 게임하신 분, 전자카드로 충전 이빠이 시켜서 충전하신 분, 만원짜리 딸랑 하나를 빼서 넣어서 게임이 끝나면은 오링이 나면은 또 만원을 넣는 사람, 잃는 속도는 만원짜리 끄는 사람이 가장 늦게 탕진합니다. 탕진 그 속도는요, 초수를 한번 재보십시오. 저는 수년간 체크를 했던 사람입니다. 만원을 끊어서 느는 사람은 이상하게 알점수도 잘 맞습니다. 이상해요. 이게 난수와 랜덤과 RNG가 좋은 장점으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잃는 속도도 어마무시하게 늦어요. 뭉탱이 넣은 사람, 전자카드 충전해서 느는 사람, 빠는 속도가 많이 넣을수록 빠는 속도가 빠르다는 건 느꼈을 겁니다. 허나 만원짜리 돈이 없는 것처럼 만원짜리 느는 사람은 잃는 속도도 늦고 잔점수를 자주 주더라. 이게 대표적인 현실 방법이고요. 흡입기, 평창기 때는 끊어서 넣어도 빠는 경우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허나 저는 불명없이 가장 우리 가족님들께서 오랫동안 게임을 즐길 수 있고 오랫동안 살아남을 수 있는 배출기 만삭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렸죠. 무조건 게임자는 배출기 만삭을 찾아야 됩니다. 배출기 만삭 찾는 방법에 대해서, 좋은 기계 찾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 영상에 엄청나게 많습니다. 저는 언제나 우리 가족님 편이고 언제나 돈을 많이 잃으신 분들, 고통에 계신 분들, 슬롯머신으로 고통에 계신 분들을 손을 잡아 드립니다. 이거 한 인생 매너이고 정말 좋은 일을 한다고 저 스스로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실적으로 여기저기에서 돈을 엄청나게 잃었던 분들이 안 잃고 딴다는 소리가 연속 들려옵니다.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속아지 없는 분들은 강도랜드를 그냥 씹는다고 막 이야기를 해요. 절대 그거 아니에요. 저 오픈 멤버입니다. 스몰, 저 아래 스몰 카지노 때부터 지금껏 다니고 있어요. 외국으로는 수시로 다닙니다. 강도랜드에서 살아남으신 분들은요, 절대적으로 외국에선 잃지 않습니다. 보너스 나오는 빈도가 아마도 10대 1 정도 됩니다. 외국에서 10번 나올 거 강도랜드에서는 한 번 나올까 말까 할 정도로 그렇게 빌어먹을 세팅을 해놨다는 거예요. 슬롯머신 게임자들도 이제는 한계가 느꼈고요. 직원들 형태도 우리 가족님, 우리 국민을 명령식으로 지휘를 하더군요. 얼척이 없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우리 가족님들께서 혹시나 지탄을 받거나 게임 학대를 받으신 분들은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 그 새끼 가만두지 않을 겁니다. 언제나 저는 우리 가족님, 호구님 편입니다. 여러분 꼭 공부하세요. 그 공부가 어렵지가 않아요. 모든 건 습관에서 모든 게 좋은 일이 발생합니다.